안녕하세요. 쉽게 치는 피아노의 허쌤입니다. 오늘은 피아노 소곡으로 바흐 미뉴에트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어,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짧은 곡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어, 오른손부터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가운데 도에서 한 옥타브 위에 도를 찾습니다. 도 위에 레를 오 번으로 칩니다. 레, 솔, 라, 시, 도, 레, 솔, 솔. 다시요. 레, 솔, 라, 시, 도, 레, 솔, 솔. 자, 두 마디씩 나누어서 공부할 테니까 두 마디만 잘 되도록 연습해 보세요. 빨리 치지 마시고 천천히 또박또박 쳐보세요. 오른손 잘 되시면요, 왼손 가운데 도에서 도, 시, 라, 솔을 오 번으로 칩니다. 시하고 레를 같이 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분의 삼 박자의 곡이기 때문에 세 박자씩 칩니다. 자, 양손 치면요, 레 치면서 솔, 시, 레 화음. 자, 양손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미를 삼 번으로 칩니다. 미, 도, 레, 미. 자, 파 칠 때 검정 것만 칩니다. 왜냐하면 높은 음자리표 옆에 보면 올림표가 하나 있는데요. 어, 파 자리에 있습니다. 올림표가. 그래서 파 칠 때는 검정 것만 치세요. 이 뜻입니다. 그 다음에 솔, 아래에 있는 솔 스타카토. 자, 손이 작으신 분들은 어, 살짝 손을 띄어서 치세요. 미, 도, 레, 미, 파, 솔, 솔, 솔. 파 검정 것만 치는 거 주의해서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세요.
왼손은요, 솔 치고요. 도하고 미를 일 번, 이 번으로 칩니다. 네 번째 마디는 솔 친 다음에 첫 번째 박자, 첫 번째 마디와 똑같이 시레. 다시요. 솔하고 도미, 솔하고 시레. 자, 양손 치면요, 미 치면서 솔 도미, 그 다음에 솔 치면서 솔 시레 연결합니다. 자, 어, 바흐의 미뉴에트는 뒷부분이 반복이 나오기 때문에 앞에 여덟 마디만 잘 해놓으시면 어, 뒤에 부분은 금방 하실 수 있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앞에를 잘 연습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사 번으로 도 칩니다. 도, 레, 도, 시, 라, 시, 도, 시, 라, 솔. 자, 여기 두 마디만 하겠습니다. 도, 레, 도, 시, 라, 시, 도, 시, 라, 솔. 왼손은요, 레 치고요. 파 올림표 검정것만 치고 라를 칩니다. 레하고 파샵 라, 그 다음에 레 치고 솔하고 시 칩니다. 다시요. 레, 파샵 라, 레, 솔, 시. 양손 칩니다. 도 치면서 레, 파샵 라, 시 치면서 레, 솔, 시 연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파 올림표인데 이 번 손가락으로 칩니다. 그 다음에 솔을 일 번으로 치고요. 솔, 라, 시, 솔. 그 다음에 꾸밈음이 나왔습니다. 시라. 이렇게 빨리 칩니다. 시라. 다시요. 파, 솔, 라, 시, 솔, 시라. 자, 꾸밈음 나오는 거 시라 빨리 치는 거 연습해 보세요. 왼손은요, 레하고 솔, 시, 그 다음에 레하고 파샵 라, 앞에서 나왔던 코드입니다.
양손 칩니다. 파시압과 레솔시. 자, 꾸밈음하고 레 파시압 라 연결하면요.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는데요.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천천히 연결해 보세요. 틀리지 않도록. 첫 마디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잘 되시는 분들은 그 뒤는 똑같습니다. 똑같은 부분은 어, 똑같은 부분까지 어, 그냥 한번 치겠습니다. 마지막 두 마디만 틀리는데요. 마지막 두 마디만 어, 한번 해보고요. 똑같은 부분 한번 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열네 번째 마디까지는 똑같고요. 마지막 두 마디 라, 시, 라, 솔, 파시압, 솔, 라, 시, 라, 솔, 파시압, 솔. 오른손 해보세요. 왼손은요, 레하고 파시압 라. 마지막 마디는 솔 스타카토 치고 밑에 있는 솔을 칩니다. 레. 양손 치면요, 라 치면서 레 파시압 라, 솔 치면서 솔 스타카토 연결합니다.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하는 연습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똑같이 해보세요.
자, 어, 공부가 끝났는데요. 악보, 악보가 필요하신 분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악보를 다운로드 받아서 어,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